네, 안녕하세요. 드러머 여러분, 드러머 조국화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럼에서 낼 수 있는 조금 그냥 일반적인 드럼 소리 말고 재미있고 좀 독특한 사운드 다섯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자, 스네어인데 약간 스네어를 약간 hand clap처럼 느낌이 나게 연주를 하는 거예요. 그거의 방법은 어, 자, 이렇게 사이드 rim shot이랑 스틱을 같이 쳐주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요거 그 조금 그냥 rim shot이랑은 또 느낌이 좀 다르죠. 네, 이거랑 같이 연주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약간 스네어 톤을 약간 hand clap처럼 내고 싶을 때 이런 주법을 쓰기도 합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바로 그 스네어의 rim들입니다. 이제 우리가 snare rimshot, 사이드 rim shot으로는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이제 이 하이햇 대신에 이 드럼의 rim들을 치면서 연주를 하는 거예요. 네, 조금씩 높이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 음악이랑 어울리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하이햇 대신에 이렇게 rim을 쳐보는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네, 이렇게 이렇게 rim을 이용해서 하이햇 대신에 칠 수가 있겠죠. 네. 자, 다음 세 번째는요. 이번에는 요, 잘 보이시나요? 드럼의 통을 이렇게 테두리를 치는 거예요. 통의 그 옆면을 치는 거예요. 요거 이제 그 베니 그랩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드러머가 많이 쓰는 주법인데, 요렇게.
다양하게 이렇게 좀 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네 번째 또 어디 있을까요? 바로 요 하이햇의 요 기둥, 요거 이제 하이햇이 꼽혀 있는 요 기둥 있잖아요. 요 막대기, 여기도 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아, 뭐 이런 식으로. 아, 여기도 네, 재밌는 소리가 나죠. 네, 사실 타악기이기 때문에 그냥 다 두드리면 소리가 나기 때문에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. 요번에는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스네어를 요렇게 요 스위치를 푸시고요. 그럼 소리가 이렇게 나죠. 요거를 이제 손으로 치실 수도 있습니다. 손으로. 어. 네. 요렇게 좀 어, 그냥 일반적인 드럼 톤 아니고, 예, 좀 다양한 게 소리를 낼 수 있는 소스들을 좀 골라가지고 좀 재미있게 연주를 해주시는, 해보시는 것도 되게 재미있습니다. 한번 찾아서 해보시고 어울리는 곳에 연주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제 드럼 소리 말고 조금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네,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더 아이디어 샘솟는 그런 연주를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